시선을 고정하라. 시선을 오직 주님께. 흔들림 없이 목표를 향해 달리는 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의 경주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화요일 아침, 저희의 마음과 시선이 세상의 분주함과 염려로 쉽게 흔들렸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시선을 오직 주님께 고정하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붙듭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믿음은 자주 흔들리지만 예수님은 이미 경주를 완주하시고 승리하신 분임을 기억합니다. 오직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달릴 수 있는 유일한 힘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시선을 흐트러뜨리는 모든 방해물을 제거해 주옵소서. 세상의 염려, 과거의 실수, 사람들의 비난, 우리를 무겁게 하는 모든 짐을 지금 이 순간 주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주님, 저희의 마음이 연약하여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저희를 붙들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잠시 다른 곳을 향했다면 다시 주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세상이 주는 두려움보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더 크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깨닫게 하옵소서. 지친 마음에 성령의 숨결을 불어넣어 주시고 다시 일어설 용기와 다시 걸을 믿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닿을 때 길이 보이고 주님의 손이 보이며 주님이 준비하신 은혜가 열리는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담대하게 걸어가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목표를 잃지 않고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저희의 능력으로 부족할 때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의 힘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일터와 가정에서 맡기신 사명을 중도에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승리의 면류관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게 하옵소서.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만을 바라봄으로 승리할 것을 선포하오며 우리의 영원한 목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세요. 기도와 말씀으로 함께 걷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